리빙 트러스트.
자, 지금
누구나 위기를 맞을 수 있지만 누군가는 더 크게 일어서죠.
옷이 없어서, 의상이 없어서 이렇게 리폼을 하는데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막 주워다가 리폼을 하는데, 이게 원래
그 도전의 바탕엔 믿음의 힘이 있기에 그런 당신을 신용보증재단이 응원합니다. 당신의 도전이 자신감으로 무럭무럭 커가도록. 그래서 좋은 일이 자꾸자꾸 생기도록.
정말요?
티셔츠 원피스를 이거 자르면은 병신이 되니까
전국 열일곱 개의 신용보증재단과 신용보증재단 중앙회가 당신의 희망을 보증해드립니다. 당신 곁에 신용보증재단.
여기, 여기 이게 불량이기 때문에, 팔 끼는 데가 불량이기 때문에 내가 앞에 절단했거든.
물은 다 똑같지. 왜 저러는 거야?
절단해서 이거 손을 보려면 오래 걸려.
바이오텍입니다.
리폼 하려면. 그리고 여기에다 아주 멋지게 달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일단은 병원에 가서도 이걸 옷을 제끼고 내가 치료를 받아야 되거든.
자, 마셔요, 바이오텍. 물만 바꿨을 뿐인데 수화불량, 위장관암, 만성설사, 위장내 이상발효까지 개선된다고? 아, 당연하지.
그래서 일부 가려야 되니까 이거 원피스 티셔츠, 원피스 겸 티셔츠야.
정수는 물론 알칼리 이온수까지.
이걸 천 원짜리를
다이온텍.
우리 곁엔 항상 음악이 있었습니다.
동묘, 동묘공원에 가면은 동묘, 동묘역에서 내려가지고
그리고 그 음악들은 우리 음악인들의 열정과 노력에서 태어났습니다.
재활용 센터에 가면은 천 원짜리를 팔아. 이걸 미리 천 원짜리 스카프를 사는 것보다는 이런 거를 사다가
음악인을 지킵니다. 타이어 바꿀 때 타이어뱅크. 창립 삼십이 주년 퀵 이벤트. 정품보 삼 플러스 일 할인 행사.
천 원, 이천 원에 사다가
타이어를 바꾸면 벤츠가 따라온다. 티비와 청소기까지.
보관해 놨다가 깨끗이 소독해서 세탁했다가 지금 이렇게 유용, 유익하게 쓰고
대한민국 물가장군 타이어뱅크 매장에 방문하세요. 타이어 바꿀 때 타이어뱅크.
당신의 모닝은 언제인가요?
있거든. 그래서
아침 일곱 시 직장인의 모닝,
팔, 팔을 넣을 자리에 이걸 끼워서 리본으로 만드는 거야.
낮 열두 시 신상맛집 사장님의 모닝, 새벽 두 시 플로리스트의 모닝.
리본으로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시간을 살아가니까 이십사 시간 새로운 모닝이 밝았습니다.
이걸 한번 돌려서 여기다가 딱 끼면은 동, 장미꽃도 만들 수 있거든, 요걸로.
도심밀착 모빌리티 더 뉴 모닝.
근데 내가 지금 손이,
기아, movement that inspires.
손이 마, 마비 증세로 꼬여. 그래서 옛날처럼 이 손을 잘 못 써. 그러니까 이렇게 끼웠어. 이렇게 끼워가지고 뺑 돌려. 돌려가지고 꽃 모양도 만들 수 있는데 손이 말을 안 들어. 옛날처럼 이렇게 해서 꽃을 만드는데
더리본 달고 인생도 달고 프리미엄 라이프 케어 서비스 더리본.
손을 말, 손이 말을 안 드니까
리본.
손목도 다 골절된 상태로 철심 끼고 있고 온몸이 전부
얼마나 남았지? 아직 열려있어. 지금이야!
골절이 심했었거든.
키 성장판이 닫히기 전에 아이클 타임으로 끼우세요.
윤석열이 놈 저 일당이 돈 털어가면서 자동차로 깔아가지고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두드림. 생각하지 말고 물 흐르는 대로 가.
자동차에 깔렸으니 오죽한 치인 것도 아니고 깔렸어.
물? 어떤 물?
그래서 병신 됐으니까 그거를 내 회사 직원들 전경련 애들이 그것도 모르고 윤석열이 김건희 일당에
천지차인데? 산소의 힘이 일상을 활기차게. 천지차이 백산수.
우크라이나 시민들을 위한 긴급 모금 요청입니다.
속아가지고 그것들을 보호하고 쫓아다니고 있어. 병신 새끼.
지금 이 순간 우크라이나 민간인 사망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년하고 그 윤석열이하고 다 똑같은 범인들인데 그것들한테 내 돈을 퍼주고 있어.
마을 주민들이 사는 동네와 심지어 학교까지 줄지어 폭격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예 거들고 있어.
그 어떠한 이유도 무고한 시민에 대한 살인적 공격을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부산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박람회 안 해.
이것은 전쟁 범죄입니다.
내 돈 털릴 일 있냐? 안 한다.
일오이 칠구사공으로 전화주세요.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를 가리고 병원에 갈 거야.
지금 후원하셔서 우크라이나 민간인 보호를 촉구하고 러시아의 국제법 위반을 규탄해주세요.
통증치료, 신경치료, 신경이 눌려, 뼈가 다 부러져가지고 눌려가지고 내가 디스크 협착증을 앓고 있거든.
월 만 원으로 우크라이나 시민들의 인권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몸이 아프고 저리고 몸을 못 쓰다가 일어났다가 막 이렇게 못 걷다가 막 걷다가 이러거든.
이 끔찍한 전쟁 범죄가 오용되지 않도록 여러분의 참여가 절실합니다.
그래서 병원에 다니고 있는데 오늘 병원에 물리치료 가.
삼성 절전가전 고효율로 최대 십 퍼센트,
신경치료 받으러 다니고. 그러니까 신경이 눌려서 이게 못, 못 걷다 걷다가 비틀거리다가 휙 몸이 회전하기도 해.
고효율로 최대 이십이 퍼센트, 에이아이 절약 모드로 최대 이십 퍼센트 더, 에이아이 절약 모드로 최대 육십 퍼센트 더.
자, 디스크 환자의 증세를 말해주는 거고, 또 디자인 옷 이게 잘못된 거를 이렇게 해서 리폼해서 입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지, 이 옷이.
전기요금 제대로 내려갑니다. 요즘 가전다운 삼성 절전가전.
근데 남광희 여왕 나의 머-, 머리, 천재적 아이디어와 내 손이 일일이 거쳐간 거야.
하루는 오랫동안 굶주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비싼 옷으로 보이지?
먹을 것은 전혀 남지 않았습니다.
근데 원피스 이거 오천 원에 갖고 온 거야.
하룬의 엄마는 도움을 애타게 기다리지만 아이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자, 남광희 여왕이 오늘 병원 가려고 이렇게 하고 다녀.
지금도 많은 아이들은 배고픔에 쓰러집니다.
요즘에 이 원피스가 편하니까 이렇게
하지만 우리가 이 굶주림을 멈출 수 있습니다.
편하고 이게 무대 의상으로도 쓸 수 있거든.
커서 월드와이드는 전 세계 가장 소외된 곳의 아이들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부산 엑스포 이공삼공 박람회 하지 마라.
더 많은 아이들을 도울 수 있도록 만 원을 후원해 주십시오.
안 한다. 부산 엑스포 이공삼공 박람회 안 한다.
여러분의 후원은 아이들의 생명을 살리는 긴급 식량이 되고 한 가족의 양식이 이들을 굶주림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남광희 여왕은 분명히 명령했다. 야, 영상까지 계속 올리고 있어. 자, 임금 남광희 여왕이 오늘 아이디어를 내는 거를 실제 보여주고 있는 거야.
일육사삼 팔일삼구로 전화 주셔서 지금 월 만 원의 후원을 약속해 주십시오.
그리고 젖가슴이 막 튀어나오잖아. 여기를 찢어놔가지고. 이게 불량이야.
하루하루 아이들은 더 오래 기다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 어깨, 여기 소매, 여기가 불량이야. 그래가지고 여기를 앞에를 절단했어. 절단해가지고 지금 리폼하고 있는 거야. 세계 최고의 디자이너 남광희 여왕이 오늘 내가 옷을 못 쓰는 옷을 쓸 수 있도록 만들어 입은 거야.
누구나 건강하게 오래 살.